이번에는 그림자 연극 체험이라는 주제로 2학년 김하영 학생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그림자 연극 체험에 대해 발표를 하게 된 재활자립학부 김하영입니다. 저는 이번 방학 중 그림자 연극을 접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림자 연극에 대해서 들어보거나 직접 관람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말 그대로 빛을 받은 사물이 만들어낸 그림자를 움직이며 연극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방학 중 그림자 연극을 제작하면서 연습하고 우리 팀은 이것을 10월 평택예술제에 올렸습니다. 저는 그림자 연극 체험을 바탕으로 그림자 연극이 발달장애인의 여가생활과 직업과 연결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과 감사를 발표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제가 발표할 순서는 그림자 연극에 대하여 일반적인 이해를 전하고 그 다음 그림자 연극이 올려지기까지 제작과 저의 체험 과정을 소개하고 마지막 부분은 제가 그림자 연극 체험을 하고 난 이후 느꼈던 그림자 연극의 장점을 담아 소감으로 발표하고 싶습니다. 잠깐 서두에 언급했었는데 그림자 연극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네, 그림자요. 그림자를 이용하여 연극을 제작하는 것이 떠올려질 것입니다. 빛을 사물에 비춰 만들어낸 그림자를 가지고 연극을 한다고 해서 빛으로 만드는 환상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빛이 인형 사물을 비치니 그림자가 스크린에 생겨 그림자를 움직여 연극을 공연합니다. 그림자 연극은 그 유래와 역사가 깊고 오래된 만큼 여러 나라에서 그림자 연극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피양시, 터키의 카라큐즈, 인도네시아의 와양, 캄보디아의 스펙톰 등이 대표적인 그림자 연극들입니다. 대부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고 현재에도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그림자 연극인 만석증놀이입니다. 고려시대의 불교 음악을 배경으로 종교적 내용의 무언극으로 부처님 오신 날을 전후해 사찰 혹은 민가에서 공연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미 설명드린 대로 그림자 연극의 구성 요소를 정리해보자면 가장 중요한 빛과 인형과 스크린, 그리고 인형을 조작하는 배우와 연극의 진행에 맞는 대본과 배경음악, 그리고 연극을 돕는 기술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올 10월 제1회 평택장애인 예술제에 토끼와 자라라는 제목으로 참여했는데요. 그 과정을 순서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팀원들이 모여 무대에 올린 이야기를 선정했습니다. 친구들이 각자 관심 있는 주제와 이야기를 적어 보드지에 붙인 후 토끼와 각자 의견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공연에 적합한 이야기로 토끼와 자라 이야기를 최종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토끼와 자라 이야기를 원작으로 흥미와 재미가 더해지도록 연극 대본을 작성하였습니다. 등장인물과 캐릭터를 정하고 그에 알맞게 대사를 만들어 대본을 완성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연극 등장인물에 사용될 인형과 배경화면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참여한 팀원들이 서로 배역을 결정한 후 대본에 있는 각자에게 주어진 배역에 해당하는 대사를 암기합니다. 이때 그림자 연극을 지도하시는 전문 선생님들이 감정을 넣어 정확하게 대사를 전달하도록 발성 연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실제로 인형 조작하는 연습을 했는데요. 인형을 대본에 맞게 움직일 수 있도록 조작법을 익혔습니다. 그 다음 실제로 인형 조작 연습을 했는데요. 이렇게 준비한 대로 실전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배역에 참여한 팀원들은 인형과 조명의 거리를 확인하면서 인형 조작과 동선을 익혔습니다. 이때 전선줄을 조심하고 동료들끼리 동선이 겹쳐 충돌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그림자 연극 제작 과정의 연습을 거쳐 10월 평택예술제에 그림자 연극이 올려졌습니다. 공연 당일 실황을 녹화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어서 저 커다란 귀는 틀림없는 토깽이로구나. 드디어 찾았다. 만세!
자자 잠깐! 도대체 누구냐 넌?
난 자라.
자라? 자라? 아, 자라! 알았어, 잘게.
어휴, 이 사람아. 잠자라는 게 아니라 내 이름이 자라야.
아, 그렇구나. 히, 난 토끼야.
토끼야, 너 나랑 용국국.
잘 보셨죠?
공연을 마친 후 그림자 연극의 장점을 생각하며 그림자 연극을 통해 얻게 된 유익과 감사를 말하고 싶습니다. 첫째, 그림자 연극은 남들 앞에 서서 말하기를 힘들어하는 자들에게 또 부담감이 적어 참여하는 데 전혀 불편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자 연극은 자신의 몸을 무대 뒤로 숨긴 채 그림자로만 연기하기 때문에 연기에 대한 부담감도 적습니다. 둘째, 그림자 연극은 저에게 상상력을 자라게 한 것 같습니다. 처음 대본을 제작할 때부터 상황에 대한 이해와 거기에 적절한 대사를 만들어내는 작업은 저의 상상력을 자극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이렇게 대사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아주 많이 들곤 했습니다. 셋째, 그림자 연극은 생각보다 운동량이 많아 협응력과 전신운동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형과 조명과의 거리, 인형의 높낮이 등을 보고 생각하며 배우들이 몸을 움직여 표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운동량이 많습니다. 넷째, 그림자 연극이 오르기까지 엄청난 양의 연습과 지도를 받습니다. 저는 연기 연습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대화하는 능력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발성 연습을 통해 목소리가 분명 좋아졌습니다. 감정 연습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이 좋아졌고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는 능력도 커졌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친구들과 함께 그림자 연극을 제작하고 무대에 올렸다는 것은 큰 자랑입니다. 그림자 연극을 통해 협동심과 우정이 커진 것 같습니다. 연습 과정에서 서로 배려하다 보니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저는 그림자 연극을 계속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미래와도 한번 연결해 보았습니다. 그림자 연극을 여가 활동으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여가 활동으로 그림자 연극 동호회를 만들어 활동을 한다면 성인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서로 다른 직업을 갖더라도 정기적으로 그림자 연극이라는 문화예술 활동을 매개로 모임을 갖는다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직업으로 연결해 보았습니다. 그림자 연극 배우만으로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투잡의 개념으로 접근하며 직업으로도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만의 콘텐츠를 개발하여 공연을 하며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치원, 초등방과후 교실, 복지관, 기업체 등 그림자 연극 체험 강사로 활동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앞으로 그림자 연극을 배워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